보시면서 인사할 때 지난주일부터 인사를 했는데 은혜로 일어나라 그렇게 했는데 우리 서로 보시면서 우리 은혜로 일어납시다 이렇게 서로 보시면서 한번 인사하실까요? 예, 그래요. 예, 더욱더 친근한 인사 또 은혜의 나눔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55편 두 번째 파트 우리 16절 이하의 말씀을 또 같이 나누며 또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기도자의 자세로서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면 좋을지를 다시금 저희들의 심정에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다윗은 참 위기를 고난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렇죠? 고난을 겪는 것에 어떤 우열을 가릴 수는 없지만은 구약 성경에서 정말 욥과 더불어 다윗은 용호상박이다. 그렇죠? 고난을 정말 많이 겪었어요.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이 젊은 날 이 사울에게서 겪은 그 피난의 그런 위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또 살펴보지만 그 친구인 그 모사 이 아히도벨과 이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이 배반을 당하고 그 쫓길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곤고했을까요? 죽음이 두려워서 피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 심령이 정말 비참한 그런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아, 어떻게 이럴 수가. 그런 마음, 정말 어떻게 형언할 수 없는 마음, 몸과 마음이 정말 기진할 수 있는 그런 어려운 그런 위기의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말씀 살펴봤지만 다 탄식이잖아요. 예, 탄식을 외치고 그렇게 나아가다가 그래 그 위기의 순간에 그는 이 배반의 상처로 말미암아 이 탄식하고 탄식하다가 심지어는 그들을 이 저주하기까지 하고 지난 시간에 15절까지 말씀에 살펴보았는데 그러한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이 필요하여 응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악인에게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는 경험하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다윗은 이런 와중에도 이 하나님의 선하심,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그동안 나를 위해서 일하셨고 또 인도하셨기에 지금 이 어려움의 상관의 그 상황에서 나는 앞길을 모르지만 한치 앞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그러한 믿음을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고난이 있었고 좋은 결과가 있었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순간에 다윗이 믿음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기도했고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아히도벨과 압살롬만 사실 대적자가 아닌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솔직히 얘기하지만 사실 내 자신이 가장 큰 적이에요. 그렇죠? 너 괜찮을 거야. 옆에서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너무 힘들면요, 아무리 생각해도 안 괜찮은 거예요. 기도할 힘도 없고요. 내가 내 스스로 대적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편에 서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반대편에 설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데 내가 그 계획과 뜻에 자꾸 포함돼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에서 일로 건너오지 못해요. 나도 하나님의 대적자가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선택해야 합니다. 내게 지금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할 때 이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원망하고 무너져서 그냥 나의 마음을 내버려 둘 것인지, 아니면 나아가서 하나님 도대체 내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을 대적할 것인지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영적인 분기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기도자와 찬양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은 겉으로 이 하나님을 배반한 것은 아니지만 나의 심적으로 주님을 배반한 그런 배반자가 될 것인가, 믿음 없는 자가 될 것인가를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날마다 인생의 그런 분기점이 있는 것입니다. 이 분기점에서 다윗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 예배에서 예배하신 분들은 삶의 평탄할 때든지 그리고 어려운 지경이든지 간에 어떤 순간이든지 간에 그 영적인 기로, 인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뢰하고 기도하며 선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안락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미 그 응답의 그 바운더리 안에, 그 경계 안에, 울타리 안에 이미 들어왔어요. 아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응답의 그 울타리 안에 우리를 집어넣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본 시편 55편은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의 공모에 따른 그런 배신에 대한 그런 탄식의 내용의 주를 이루었고 그것을 배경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5절까지의 말씀 보면 자신의 동료요 친구의 배신과 악행을 고발하면서 그를 저주하기까지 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결과 이 다윗의 고통과 탄식의 기도가 결국 악인에 대한 심판으로 종결되었음을 우리는 함께 나누고 목도했습니다.
지난주 마지막 살펴본 구절이 15절인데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사망, 죽음이 임했어요. 스올, 지옥. 이만큼의 저주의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런 말이 다윗의 안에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결국 다윗의 이 고통 가운데 드리는 이 기도로 말미암아 악인에 대한 심판으로 종결되어서 아히도벨은 끔찍하게 자살하고 최후를 맞게 되고요. 그리고 압살롬은 요압 장군의 추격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보응하세요. 다윗의 기도, 그 저주의 탄식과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우리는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죄악을 미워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보게 되는 16절 이하부터 19절까지 말씀은 이에 따른 기도의 응답과 원수에 대한 보응을 말하고, 또 20절 이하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보응을 재확인하는 비슷한 내용으로 귀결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오늘 시편의 말씀, 특별히 오늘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실 때 앞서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윗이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 또 찬양할 수도 있는데 그 양자택일의 그 분기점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갔음을 여러분 꼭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다윗을 향해서 닮아야 될, 본받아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나의 기도의 자세는 어떠한가? 다윗과 비교해서 나의 기도의 자세는 어떠한가? 영적인 초점이 바로 살아있는가? 이 작은 환난에도 무릎 꿇으며 한숨 쉬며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거예요 하면서 기도 안 하는 그런 경건의 모양이 채 갇혀 있지 않은 그런 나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16절 말씀 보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로다. 오늘 이 말씀 보니까 다윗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으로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확신으로 기도합니다. 그렇죠. 신약 성경에서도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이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확신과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 소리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과 믿음을 화합해서 가지고 나가는 것이 필요해요. 어쩔 땐 너무 피곤할 때, 내가 너무 힘들 때 이렇게 기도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컨디션을 잘 관리하면서 마음도 충전하고 이러면서 하나님께 확신 있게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것은 한 번의 일회적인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그런 사건이요 부르짖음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여러 곳에서 말씀하는데, 예전에도 새벽 예배 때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도 같은 맥락의 그런 말씀이지만은 기도에는 이러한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기도에는 이런 지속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참 기도는 노동이에요. 그렇죠? 또한 자그맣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Speak up. 그렇죠? 우리 영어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이 영어할 때 빨리 영어를 할 수 있도록 크게 얘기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 일리가 있어요. 기도할 때도 우리요 마음속에 있는 기도, 주님께서 우리 중심을 다 보시지만 우렁차게 이 오케스트라의 이 나팔을 붕 이렇게 불듯이 우리는 외쳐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요 그렇게 방방방방 촐싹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렇게 보이시죠? 예. 평상시엔 좀 조용히 이렇게 있고 독서도 하고 묵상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조용히 이제 기도를 하다가 또 이제 혼자 있을 때 조용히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처음부터 소리 안 지르잖아요. 근데 기도하다 보면 막 뭐 또 생각나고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생기고 그러면 중간에 막 주여 <laughs> 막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스타일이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조용한 기도도 참 중요하지만은 때로 정말 하나님께 소리 높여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소리 높여 기도하다 보면 나의 마음과 믿음이 그 간절함이 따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큰 소리에만 응답하시고 작은 소리는 응답을 적게 하시고 그건 절대 아니에요. 예, 그러나 우리 소리 높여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요소 중에 여러 가지 있지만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리라. 이전에 알지 못하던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참 중요한 말씀이죠. 그렇죠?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말씀을 꺼내서 기도해야 되죠. 그렇죠? 주님. 이처럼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사람을 만나게 해 주십니다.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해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예전에 잊어버렸던 어떤 사건을 떠올리게 해 주십니다. 이것이 주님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체적인 응답뿐만 아니라 기도에는요, 우리의 영혼 구원의 뜻이 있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살펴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첫째, 나의 삶의 구체적인 필요를 위해서 응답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나의 영혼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나의 영혼의 싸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나의 영혼의 곤고함과 우겨쌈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분명히 채워주시고 그 영적인 매듭을 풀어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인간관계에 막혔던 담도 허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필요를 구하세요. 또한 내 마음의 문제, 내 영혼의 문제를 구하세요. 그럴 때 주님은 그것을 외면치 아니하십니다. 깊은 그 기도의 임재 가운데 치유도 해주시고 또 괜찮다 쓰다듬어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유명한 영국의 설교의 황태자였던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왜 해야 합니까? 첫째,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성도가 기도할 때 세상이 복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라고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 기도의 결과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의 필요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라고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모태 신앙이고 그의 선조 가운데 목사님도 있었지만 그가 10대에 그 안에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스펄전 목사님의 그 전기를 읽어보면 그가 어느 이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내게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지 보여달라고 그 구원의 확신을 달라고 얘기했을 때 이 평범한 어느 설교자의 설교 말씀을 통해서 그가 회심하게 된 것은 아주 유명한 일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나의 영혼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본인의 체험에 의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첫째, 우리 영혼과 육의 필요를 위해 골고루 기도해야 합니다. 또 이 세상을 위해서 마음을 넓혀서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문제를 놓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참 요즘에 참 경제도 이 정치도 코로나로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부르짖을 때 누구에게 기도해야 합니까? 기도의 대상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당연한 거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기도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넋두리 하고 있는 건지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를 때가 있어요. 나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셨지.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명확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부를 때 그 하나님에는 여러 가지 속성이 있지만 특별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은 다윗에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다윗에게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냥 부르짖지 말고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 의지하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과 이 성경에 주신 그런 말씀 의지하면서 그 약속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 약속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기도의 사람이 있었지만은 이 조지 뮬러, 이 고아의 아버지 5만 번 응답받으신 조지 뮬러 목사님 이야기를 여러분 예화로도 많이 들어보셨지만 그분의 책을 꼭 읽어보면 좋아요. 출판사마다 여러 판이 있는데 저도 교사를 할 때 청년 시절에 사모가 돼서 이 여러 그 문고판으로 그분의 책을 읽어봤습니다. 줄쳐서 읽어보고, 아, 이분이 이 말씀 좋아하셨구나, 이분이 이 말씀 묵상하셨구나, 계속해서 읽어봤어요. 아는 형님이랑 같이 스터디하면서 그 책을 보면서 같이 기도도 했어요. 짝기도도 하고. 근데 그 뮬러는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는 그 성경 구절을 이렇게 줄을 쳐놓고 기도하면서 그 고아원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굶주릴 때마다 그 말씀 들여다보면서 하나님 빵이 없습니다, 고아원의 난로에 불이 꺼졌습니다 하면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물론 부르짖어서 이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도 기도했지만은 그분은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깊은 확신이 올 때까지 소리를 안 냈다고 그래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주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십니다. 그것이 내 머리에 머무는 곳이 아니라 내 마음 깊숙한 곳에 그런 믿음으로 왔을 때 그는 응답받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취해서 그것이 나의 영혼의 그런 양약으로 자리 잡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깊이 그것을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돼요. 기도할 때 우리가 어쩔 때 참 기도가 안 되잖아요. 몸도 피곤하고 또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기도의 초점을 명확히 할 수 있는 비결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을 펴서 보면서 믿음이 생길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미 이런 상황 다 겪어봤어. 인생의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 그러니 내가 무슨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금 너무나, 너무나 잘 아니까 지금은 이거 해야 돼. 그럴 수도 있지만은 맨날 마음이 그 모양이라면은 영적으로 병든 겁니다. 그렇죠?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다 아니까. 이렇게 되면 되니까. 하나님의 풍성함과 은혜에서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3장 6절은 네 경험 명철 내려놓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제가 크게 아멘 했습니다. 제가 이러지 않기 위해서 범사의 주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죠? 이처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저녁과 아침과 정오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의 시간 계산법이에요. 아침부터라고 얘기 안 하고 이 저녁부터라고 얘기했는데 유대인들은 이 저녁을 하루의 시작으로 봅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이제 하루가 끝나가는데 그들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저녁에서 하루가 시작해서 아침과 점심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으로 그들은 이 하루를 이해하고 있어요. 참 독특합니다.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순서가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한다고 그 기도의 순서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창세기서 말씀 보니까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이는 셋째 날이라. 이 창조시에도 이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즉 유대인의 시간 순서는 하나님의 이 창조의 기사와도 긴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누군가는요, 이 세 번의 이 기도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세 번 식사를 보통 하잖아요. 그처럼 육신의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해서 하루 세 번의 식사를 하는 것처럼 하루 세 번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 기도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어떤 뜻이든지 간에 오늘 본문의 이러한 표현은 뭐냐면 규칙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처럼 지속적이고 규칙적으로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처럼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여러분 가능한 시간에 나오셔서 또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기도하시고 또 온라인 예배로 기도하시고요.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또 낮에도 정해진 시간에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과 집에서 기도하는 것 모두 다 하나님이 응답하시지만, 그러나 기왕이면 이 성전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영적인 몰입도가 다른 거예요. 집중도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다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온라인 이 비대면 상황과 우리 현장 예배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연이어 우리 18절 말씀을 보시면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에게 대적자가 그의 인생의 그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지난날 사울과 골리앗의 전투 중에서 다윗 앞에는 셀 수 없는 많은 적군들이 있었고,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서 나를 치는 전쟁이라는 것은 이 백병전과 같이 다윗을 괴롭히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절대절명의 위기를 말합니다. 즉 다윗은 전쟁에서 이 잔뼈가 굵은 사람이요 블레셋의 용장 이 골리앗과의 싸움으로 시작된 이 다윗의 싸움은요 그칠 줄 모르고 그의 인생에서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에서 그는 자신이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을 많이 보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본인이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평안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영적인 싸움이 치열할 때 세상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우리가 구하게 될 때 전쟁의 승패에 이기고 짐이 누구에게 속했는가를 여러분 다윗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역대하 20장 15절 말씀 보면요, 그 중간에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과 기도응답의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연이어 역대하 20장 17절 말씀 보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주 놀라운 그런 전쟁입니다. 성경에 여러 전쟁이 있었지만 참으로 놀라운 전쟁이에요. 레위 사람들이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께서 모든 그런 전쟁에 우리 인생의 삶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분명하게 예시해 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암몬과 모압 사람을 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주는 영적인 교훈을 우리는 새겨야 합니다. 그것은요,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보응하시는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9절 이하는 이 악인의 보응에 대해서 이처럼 말씀합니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20절부터는 하나님의 보응과 응답에 대한 그런 재확신을 말할 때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그는 누구입니까? 압살롬과 아히도벨이에요. 화목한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이에요. 손을 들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악인이 친구인 다윗을 위해서 반역의 깃발을 들었다는 것을 손을 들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들의 이런 행동은요, 한마디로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자 성어에 이 표리부동이라는 그런 말이 있고 또 양두구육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겉과 속이 다르고 양머리를 내걸고 개고기를 판다라는 그런 뜻이죠. 이들의 행동이 겉과 그 속이 다른 것을 오늘 21절에서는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다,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들의 입에 우유 기름이라는 것은 곧 버터 같은 거예요. 그 버터같이 아주 미끄러워도 그의 마음은 이 전쟁할 생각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과 같이 살기가 등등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이러한 이 배신과 악인의 위협이 가득한 그런 세상에서 무엇을 선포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치 광야에서 꽃이 피듯이 다윗의 믿음은요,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하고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아주 존귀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찬양할 것인가, 원망할 것인가, 탄식할 것인가, 매일같이 우리의 삶은 이처럼 영적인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교차로에 서 있는 거예요. 매일이 분기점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혹시 우리들 가운데 몸은 여기 와 있지만은 마음은 찬양하고 싶지 않고, 마음은 기도하고 싶지 않고, 그리고 그 마음은 주님을 향한 신뢰에서 멀어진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매일매일이 우리 마음이 전쟁터인 거예요. 매일매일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것인가 아니면 낭망할 것인가 선택하는 그런 영적인 기로에 놓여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22절은 우리에게 명확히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로다. 다윗은 한편으로는 그 대적의 악독을 고발하고 있지만은 그 역시 인생의 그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인 그런 싸움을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 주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윗 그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인생의 후대들에게 이처럼 강하게 선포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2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흑과 백이 너무나 명확한 그런 말씀인데 역시 두려운 말씀이죠. 하나님은 이 선언 그대로 압살롬과 아히도벨을 파멸의 웅덩이에 넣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듯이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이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그들의 생명이 다하게 돼요. 이 말씀처럼 성경에서 의인에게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장수를, 악인에게는 그 날수를 짧게 하심으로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첫째, 다윗이 고난 가운데 그 대적자는 별도로 하고 그 자신 안에서 내가 원망할 것인가 찬양할 것인가 그 양자택일의 순간에 그 분기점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의 자세를 회복하는 우리 안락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과 성품 의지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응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그리고 날마다의 기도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선포된 말씀 기억하면서 잠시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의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약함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참으로 그 영적인 눌림 가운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신하기 쉬운 그 순간에도 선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며 변함없이 의지하고 찬양하고 기도한 것을 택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고난으로 너무나 힘이 들 때 선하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찬양하기를 결단할 수 있는 우리 안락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